대한민국의 자본시장과 함께 성장해온 한국예탁결제원 일산센터가 22년간 함께했던 시간을 추억 속에 묻어두려 합니다. Stay with us. 한국예탁결제원 일산센터. 1974년 설립된 이래 자본시장의 발전을 위해 힘써온 우리는 1993년 국제적 기준에 맞는 독립적인 증권보관시설 건립에 착수했고 4년여의 시간 동안 발로 뛰고 구슬땀을 흘리며 치열하게 노력한 끝에 드디어 첫 사옥인 일산센터를 준공했습니다. 일산센터 건립으로 동양 최대 규모의 첨단 금고 설비를 갖춘 우리는 높은 수준의 신뢰성과 안정성을 확보하여 국민 재산관리기관으로서의 위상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빠르게 디지털화되어가고 복잡해지는 자본시장의 변화 속에서 늘 한발 앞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던 것도 일산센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모두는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내일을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같은 목표를 바라보며 뜨거운 열정으로 헌신해온 순간들. 우리는 24시간 365일 일산센터의 불을 밝히며 보다 나은 미래로 향하는 길을 묵묵하게 걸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이자 세계에서 두 번째로 증권박물관을 개관하고 다양한 프로그램과 흥미로운 스토리로 증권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기여해왔으며 KSD 나눔재단을 출범하는 등 국민과 함께 소통하며 마음을 나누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해의 장을 만들기 위해 오랜 시간 애써왔습니다. 일산센터는 공공기관 지방 이전 정책으로 2020년 매각이 결정되었습니다. 우리는 순차적으로 센터를 이전하는 동안에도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만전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변화를 기회로 삼아 IT 인프라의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고 서비스 역량을 선진화하며 한발 앞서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자증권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 설립되었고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미래를 선도해온 한국예탁결제원 일산센터. 일산센터의 이전은 이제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이자 새로운 미래의 시작이 되었지만 우리들의 기억 속에 남아 언제나 함께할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장소에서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시장과 함께 성장하는 혁신 금융 플랫폼으로 자본시장에 앞선 서비스를 더해갑니다.